동기 아버지 사진 보여주니까 어때요?
어. 어이구, 옛날 그 세력, 감회가 새롭다.
갑, 김가석 조목 김옥주하고 우리 할머니하고 같이 사진 찍은 게 육이오 참전 맞잖아요.
어, 어, 맞아.
예?
내가 엄마하고 너가 할머니 김옥주 그 같이 있어.
예. 예. 그러니까 보면 내가
어, 내가 할머니는 그 그때 당시에 간호장교, 간호장교였고, 너가 엄마 그 옆에 있잖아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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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머리 다벅하니 인물 동글동글하니. 어? 눈은 좀, 눈은 좀 쬐- 쫓겨내도 인물이 참 보기 좋았지 그때.
그래 보면 예. 그래 보면 어머니가 서너경하고 풍을 하면서 육이오 때 하니까 말을 안 하잖아.
어, 어,
고개를 숙이잖아.
어, 뭐 한이 맺혔겠지 뭐.
예.
어, 어, 그렇지.
그러니까 뭐 애같이 식구들도 전부 다 육이오 참전 다 해가지고 많이 죽고, 예.
여, 저, 저 광식이, 광식이도 그 켈러에 있으면서 많은 활동을 했지.
음.
어.
그래 보면 말 안 하잖아. 지금도 말 안 해. 육이오 때
아니, 뭐 말하겠나. 그 다 뭐 행방불명되고 뭐, 뭐, 뭐 살해돼가지고 뭐 그 모양인데 뭐 바로 싶겠나, 어디?
고문, 고문당원이니까 어머니도 얘기 안 하려 그래, 지금도.
아이고. 그래, 너가 엄마도 다 덮는 게 이유가 있는 게야, 그게. 과거 들키고 싶지 않다 이거지, 이제.
음,
예? 과거에는 막강했어, 그때 당시는. 어?
음.
그 끝발도 좋았고, 뭐.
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머니 아버지 다 인사하고 갔어요. 그냥 우리 집, 그 우리하고, 우리하고, 우리하고 친한 사람들은 다 인사하고 갔어.
그렇지. 끝발 좋고 그러니까. 어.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되니까, 나이 먹고 이렇게 되니까 황당하니까, 뭐 말하고 싶겠나?
어.
그거 들키면은 속상하고, 뭐, 속이 확 뒤집어질 낀데, 어, 어.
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동영상 만든 거는 왜 그러냐면 고강수, 고강수 이번 조금 못 잡으면 이, 예,
아, 그놈들은, 그 더러운 새끼들은, 에, 저, 대한민국 땅에서 사라져야 되고, 그, 그, 그 많은 재산 갈취하고 다니면서, 전국 다니면서 갈취한 거 다, 에, 정부에서 환수했으면, 그, 근데 어떻게 될란지 모르겠다, 야, 그거는.
예. 그 맞죠? 예.
내가 그, 뭐, 나서서 해야
우리가, 어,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동기 아버지하고 저하고는 만약에 이, 그, 이거 환수 안 되면 우리는 저나 동기 아버지나 내 아들까지 다 죽을 수도 있어요.
어, 아, 다, 음, 어, 그래요.
난 뭐 목숨 걸고 가는 거니까 내 선에서 끝냈으면 좋겠어.
나도 목숨 걸었어. 어,
그러니까 뭐 나는 이제 뭐 이혼 이혼했지만, 예?
음.
중요한 거는 내 아들한테는 손 안 댔으면 좋겠어.
나도, 나도 목숨 내놓고 북한에 나 써먹었으면 그 가족, 이산가족 만들어 놔갔으면은, 어? 어, 제자리다가 호적이라도 제자리 갖다 놓, 놔야 될 거 아니야. 근데, 어, 그렇지.
호적을 호적을 찾아야지 조상을 찾는 거래요.
나도 차, 찾아야지.
일 일가 친척을 찾는 거예요.
그런데 오늘날까지 이리 미루고 저리 미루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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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서라 뭐 대라 이러니 난 진짜 황당해가지고, 그래 내가 목숨 내놓으면은 막 깔 거야 나는 이제.
예, 예.
어? 만약 이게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나는 인생 끝, 끝나는데 좋게 끝나진 않을 거야. 어?
그 중요한 거는
아니 후회스러울 정도로 내가 응?
중요한 거는 동규 아버지가 죽으면 얘들은 얼쏘좋다니까 절대 보면 자폭은 금물입니다. 내가 원하는 거는 끝까지 버티는 게 우리가 이기는 거야.
지금 내가 고통이 말할 수 없고, 어?
근데 중요한 거는 인터넷으로 다 까고 있기 때문에, 예?
지금 내가 당장 죽겠는데 내 몸뚱아리가 지금 다 망가져갖고, 어,
옛날같이 아이 됐어요. 참아요. 아이 참으라고. 그래서 내가 오늘 또, 또, 또 집에 또 거북이 갖다 놨잖아. 거북이는, 어? 거북이 세 마리 갖다 놨는데 저거는 장수의 상징이야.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저가 저를 도와주는 게,
나도 안 아프면 좋겠는데 밤에 잠 한숨 못 자고 이렇게 뒹굴고 할 때, 어.
아이 그러니까 아이 그러니까 제가 삼 일 동안 와서 있을 거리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, 그 바깥에 일을 좀 더 안 했으면 좋겠어 지금부터.
나 죽기 전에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죽어서도 무덤에서도 내 풀 안 날 게야, 내 무덤에는. 어.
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나는 이제 보면 뭐 내가 지금 원하는 거는 그 정병주 사령관 옆에다가 우리 아버지 묻- 묻고 동규 아버지 같이 다 합봉했으면 좋겠어. 돌아가시면.
어.
난 보면 정병 나는 있잖아요. 다 필요 없고 정병주 사령관 옆에 비석 옆에다 그냥 같이 그냥 덤으로 막 그냥 갖다 그냥 묻어만 주면 돼.
알아.
그 보면 예, 그러니까 보면 동규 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정병주 사령관 옆에 같이
고맙다. 어, 말이라도 고맙다. 어.
하나는 이거 하나는 다시 주머니다 넣은 거 아니냐?
동지니까.
아이, 저기 안 넣었어. 한 개도 안 넣었어.
내가 보면 중요한 거는, 예?
아니 저거 세 번째.
동규 아버지가 죽으면 지는 게임이래요. 그러니까 뭐 끝까지 버티고 살아남아야 돼.
어, 어, 알아. 어, 어.
내가 다 쏘고 있으니까 기대요.